자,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AD 대 AB는 누구랑 같다?
A I
AE 대 AC랑 같다. 다시 얘는 AD 똑같아요. 다른 거 없어. AD 대 AB는 AE 대 AC도 같지만 모두 있다. DE 대 BC도 있다.
B C.
자, 모래시계입니다. 모래시계 같은 경우에는 EA 대 AC는요, DA 대 뭐랑 같다?
A.
AB랑 같은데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죠. 뭐가 있을까? 작은 거의 밑변은 큰 거의 뭐랑? 밑변과 같다. 이렇게 해서 ED 대 BC도 되게 됩니다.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유찬이 다시 AD 대
A. A B는 A E랑 AC와 같다.
AB는 AE 대 AC. 다음에 범준이 AD 대 AB는 AE 대 AC도 있지만 하나 더 있죠?
A D A B A D A C D E B C.
DE 대 BC. 다음 아연이
E A 대 A C는 D A 대 A B.
EA 대 AC는 DA 대 AB 하나 더 있다 있죠?
E D E D 대 B C.
ED 대 BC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낼게요. 여기가 4고요. 여기가 2래요. 그러면 여기가 6이라 했을 때 여기 길이는 뭐가 되는 걸까? 자, 공식대로 하면 4대 뭐는? 서우 4대 6은 6대
네. 6. 6 플러스 X.
왜 2대 3이 된다라는 거네요? 2대 3은 6대 6 플러스 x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3배 돼야 되는 거니까 9가 돼야 되겠네요. x는 뭐가 돼요?
3.
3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태영이 여기 길이를 만약에 10이라고 두면 여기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20.
20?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
4대 1.
4대 1이요?
아니, 2대 3.
2대 3이니까 여기가 10이니까 여기 뭐가 되는 거야?
10.
10?
2.
닮은 비가 2대 3이라니까? 여기가 10짜리잖아.
아, 15.
15가 되죠. 자, 됐습니다. 다 이해해요.
유라 여기가 2고요. 여기가 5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 길이가 만약에 4가 되면 여기 길이가 뭐가 된다?
10.
10이 된다. 그럼 여기 길이가 17이면 여기 길이는? 죄송해요. <laughs> 너무 이렇게 됐죠? 죄송합니다.
네.
요거. 여기가 뭐로 두자? 10으로 둘까요?
네.
여기 10이면은 여기는 뭐가 돼요? 그러면?
25.
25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외울 거.
근데 이거 백지 테스트 이게 다 나오면.
당연하죠.
아, 행복한
외우셔야 돼요. 외우셔야 돼요.
이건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얘는 할만해요. 제일 좋아하는 파트 중에 하나예요. 얘는. 자, 다음 하나 더 합니다.
좋아하지
A. B. 아까 한 게 뭐야? A, D 대 A, B는 뭐 대 뭐야?
A, E 대
A E 대 A C.
A, E 대 A, C라고 했습니다.
E
자, 다음은 뭐냐면요. A, D 대 DB는 A, E 대 EC와 같습니다. 다음
여기가
얘는 뭐냐면 A, D 대 D, B는 A, E 대 E, C와 같습니다. 다음 모래시계입니다. 아까 한 게 뭐죠? EA 대 AC로 한 거죠. 그죠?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번엔 EA 대 EC는 TA 대 T B와 같다.
B.
요걸 해주시면 됩니다. 뭐 하라고요? 외우셔야 돼요.
근데
자, 네.
하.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막 이거는 다 그게 있는 거예요?
닮은 비가 있는 거냐고요?
그 저거는 저 가운데로 치면 A, B 대 B, D는 A, C 대 C,
네. A, B 대 B, D는
A, C 대 C잖아요.
A, C 대 맞아요.
근데 거기다 A, C 대 B, D도 아, A, D 대 B
A, C 대 B, D요? A, D 대 DB도
그리고 A, E 대 C, E도 있는.
맞아. 맞아요.
아니, 거기 안에 다 있는 거예요?
다 있는 거냐고요? 네, 다 있어요. 즉, 지금 질문 잘했는데요. 하나에 다 뭉쳐 있는 거야. 자 봐. A, B 대 AD는요. AC 대 AE와 같습니다. 이거 했죠? 왜? 안에 있는 작은 거랑 큰 삼각형 이렇게 닮음비로 쓴다고요. 근데 그렇게도 할 수 있지만 두 번째 A, B 대 BD 껑충껑충 A, B 대 BD랑 뭐랑 같다? AC 대 CE와 같습니다. 오케이? 다음 AD 다른 걸로 AD 대 DB는 AE 대 EC와 같습니다. 여기 다 하나의 공식으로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근데 왜 그런지 알아야 되잖아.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거는 AB 대 AD는 AC 대 AE랑 같다라고 한 거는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안에 있는 작은 삼각형이랑 큰 삼각형이 모이기 때문에 닮음이기 때문에 그 원리가 된 거예요. 맞죠? 근데 얘가 껑충껑충이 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냐? 자, 여기에 이 선하고 평행한 선 하나 그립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서로 어떨까?
같아.
같죠? 평행사변형이니까. 자, 여기 위에 있는 각을요, 동그라미라고 하고요. 여기 각을요, 세모라고 하고 여기 각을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각은 뭐가 되지? 세모. 여기 각은 뭐가 되지? 여기 각이요.
세모.
세모가 되죠. 왜? 얘랑 얘랑 뭐기 때문에?
동의.
동위각이기 때문에. 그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이제?
X.
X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동그라미가 돼. 됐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닮음이 나온 거냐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모이기 때문에 닮음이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닮음.
즉, 이 삼각형의 AD는 여기 작은 삼각형의 여기 뭐라 G라고 할게요. AD 대 EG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 G가 누구랑 같아?
E C
EG가 누구랑 같아?
D B.
DB랑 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AD 대 이거를 EG를 하려고 하는데 어차피 같으니까 AD 대 DB가 된 거고요. 이 삼각형의 AE랑 이 작은 삼각형의 뭐랑? EC랑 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AD 대 EC는 AE 대 EC랑 같다. 즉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AD 대 DB는 AE 대 EC와 같다. 여게 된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자, 얘는 솔직히 설명하기 좀 힘든데요. 여기 동그라미, 여기 세모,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을요, 여기다가 채우는 거야. 얘를 돌려서 여기다 채워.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세모가 되고요. 여기가 뭐가 돼? 동그라미가 되는 거 맞아요? 맞아, 아니야?
R
그래서 얘랑 똑같은 거 여기다 그렸으니까 여거 대 여거는 이거 대 여거와 같다. 이게 되는 거겠죠. 그죠? 근데 뒤집어서 올렸기 때문에 결국에 여거 대 이거 큰 거는 여거 대 여거와 같다. 이 원리가 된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해 안 되는 부분 빨리 말해주세요. 오늘 진도 여기까지 나갈 거니까.
이렇게.
안 되면 더 나가도 돼요.
안 네.
이해하셨어요? 이해하셨으면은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26-1의 1번, 2번 문제 풀어보세요.
I can't.
정말 많이 틀리죠, 정말.
선생님, 순서도 중요해요.
순서요? 당연히 중요. 순서라는 거는 이 A 대 EC 이거 말하는 거야? 아니면은 큰 거 대 작은 거 이거 말하는 거야?
네. 이제 큰 거 대 작은 거.
큰 거 대 작은 거라고 했으면 작은 거 대 큰 걸로 해도 돼요. 즉 얘도 뭐야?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여거 대 여걸로 해도 된다고요. 근데 순서했을 때 여거 했는데 갑자기 여기다 튀어나오면 안 돼요.
밑에 두 개만 하는 거예요?
아래 거 26-2번도 풀었어요?
네.
자, 보세요. 방식 3대 x는 뭐랑 같은 거야? 2대
4.
4랑 같은 거겠죠? 2대 4는 몇 대 몇인 거야? 1대 2인가?
네.
그러면 x가 몇 되는 거죠?
6이요.
6이 되는 거겠죠. 자, 근데 있잖아. 여거 대 여거도 할 수 있지만 또 뭐도 할 수 있어. 껑충껑충. 얘랑 얘는 얘랑 얘랑 같다. 어? 2대 2 똑같네? 그러니까 여기가 3이니까 여기도 뭐가 된다? 길이가 3이 되겠네요.
3.
그래서 x가 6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모래시계. 자, 여기 y, 여기 6, 여기가 9, 전체가 12. 자, 서우 뭐로 할 거야? 뭐 대 뭐로 할 거야?
9대 12.
9대 12. 그러면은 9대 12는 그 다음 뭐로 할 건데?
어, Y 대
안 되지. 잘 생각, 순서가 틀리면 안 된다고 했어. 9는 큰 거에서 가지고 온 거잖아. 그럼
6대, 아니, 6대 그 6 플러스
6 플러스 y요?
Y.
근데 그거보다 쉬운 게 있죠. 아까 맨 처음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했어? 여기서부터 시작했죠. Y 대 뭐는? 6은 여기 길이 알 수 있나? 여기 길이요? 몇이야?
3.
3이죠. Y 대 6은 3 대 뭐다?
12.
3 대 10이야? 왜 자꾸 다르게 말해? Y 대 6은 3 대 뭐야?
아, 9.
9죠? 그러니까 Y 대 6은 3 대 9인 거니까 Y는 몇이야? 몇 나와?
2.
2가 나온 겁니다. 자, 서우가 말한 대로 하시면 9 대 12는 이것도 가능해요. 9 대 12는 큰 삼각형, 여기 아래 삼각형 말죠. 6 대 뭐가 된다? 6 플러스 y가 되는 겁니다. 그 6 플러스 x가 몇이라는 거야? 그러면 약분까지 해야 되네. 3대 4니까. 어? X가 왜 나와? 3대 4는 6대 뭐야? 8인가? Y가 2가 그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여기 8, 여기 4, 여기 10, 여기 X, 여기 Y. 자, 얘 중요해요. 별표하세요, 얘는. 자, 한 명씩 고려서 다 푸는 방식이 달라요. 유라, 얘 뭐 대 뭐로 할 거야?
저는 이렇게 8대 4.
응? 8대 4. 오케이. 서우
아, 저도 8대 4.
8대 4. 다 푸는 방식이 달라져, 여기서 보면.
그렇죠.
뭐래도?
그래서 이렇게
껑충껑충? 그러면 몇 대 몇이 돼야 되는 거면?
4대
4대 4. 오케이. 은서
1대2.
1대 2가 뭐지 나오는데?
그 4하고 8 그냥
4대 4대 8로요?
네.
8대 4.
8대 4. 자, 잘 들으세요. 요거 여기에서 문제가 뭐가 나오냐면 밑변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죠. 그죠? 그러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여기 우리 껑충껑충이 제일 익숙해. 아, 얘가 4니까 여기도 4다. 이렇게 해서 여기도 당연히 4, 뭐야, 1대 1이 돼야 되겠네 라고 계산을 하게 돼요. 어쨌든 계산하는 게 쉬워 어려워?
쉬워요.
쉬워요?
쉽지 않나요?
그러면 여기 x가 뭐 나오는 거야?
5,
5가 나오겠네. 그래서 1대1, 1대1, 여기도 1대1로 계산해서 얘를 뭐라고 쓴다?
6,
6이라고 써요. 근데 얘가 틀린다고.
아니에요.
6이 아니죠. 껑충껑충 이 닮음이 되는 거는 여기 있는 삼각형 작은 거 만들어가지고 한다라는 거 아까 배웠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그걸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봐야 돼? 이 삼각형이랑 여 큰 삼각형의 비로 해가지고 밑변의 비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얘가 4대 뭐가 되는 거야? 4대 8이 되겠죠. 여기는 5대 10이 되니까 여기도 몇 대 몇이 돼야 돼요? 요거랑 여기가? 여기랑 여기 몇 대 몇이 돼야 돼?
1,
2대 2대 1이요?
1대1.
1대 2가 돼야 되겠네.
2.
그래서 y가 몇이 된다? 12가 돼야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마무리 퀴즈 내고 끝내겠습니다. 다 말하시면 돼요.
자, 태영이 닮음.
A C A A B C.
다시. 뭐라고요? 아니, 뭐 대 뭐는 뭐 대 뭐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
A B 대
A, B 대 B, D는
B D. A C 대 A C C.
A, C 대 이게 껑충껑충이죠. 유락 다음 거 아무거나 말하면 돼요.
B C 대
B, C 대
D C.
D, B, C 대 D, C요?
아, D E.
D, E요? 아, 이거는 말하면 얘부터 말하면 안 되죠.
아,
다른 거 먼저 말해야 돼요.
A D 대
A, D 대
D B
D, B는
는 A E 대 E C.
A, E 대 E, C. 요거 하나? 오케이. 다음 유찬이.
이게 뭐더라?
그거 보고 말하면 안 되지. 제일 대표적인 게 안 나왔잖아. 대표 유형 안 나왔잖아. 껑충껑충했고 얘 크게 보고 이렇게 앉아 안쪽으로, 크게 보고 안쪽으로. 대표가 안 나왔잖아. 대표. 얘를 제일 많이 써야 돼. 맨 처음에 했던 거.
B
5초, 4초, 3초, 2초, 1초, 땡. 아연이.
A D 대 A D 대
A 뭐라고요? A, B, B 대 A, D는 A, C 대 A, E.
네. A D. A C 대 A E.
하나만 더 말해줄래요?
B C 대 D E.
B, C 대 얘만 이게 가능한 겁니다. 밑변의 B가 됐습니다. 다 했고요. 다음은 모래시계입니다. 은서.
A C 대 D C는 C D 네.
A, C 대 D, C요? A, C 대 D, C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A C 대 C E.
A, C, C. 거꾸로죠, 이거는. 또?
B C 대 C D.
B, C 대 C, D. 정답. 근데 얘가 위에 아래, 위에 있는 작은 삼각형, 아래에 있는 큰 삼각형이 닮음인 거잖아. 그죠? 그거 하나 더 말해야 되는 거야.
A B 대
A, B 대
A B 대 D C.
A, B 대 D, C요?
D E.
D, E. 오케이. 자, 마지막입니다. 얘 뒤집어서 안에 붙인 거겠죠? 안으로 들어가게끔 하는 거니까 뭐 해야 돼?
A B C
A, C 대
C E.
AC, C는 이미 했어. 서 말할 수 있어요?
예, 예.
AC 대
A, E,
AE는
어, B, C, 네, B, D.
BC 대 BD. 오케이. 요거를 5개 거 했거든요. 요거 다 외우시면은 되겠습니다. 외우는 거 별로 안 어려우니까 계속 하시면 될 거예요. 숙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B1.
아, 진짜 선생님 너무 불편해요.
응.
가방을 내려놓으면 편해.
아, 진짜.
어우.
음.
얼마 안 되겠다. 57페이지까지 1번 문제만. 첫 번째 1번. B1 57페이지까지 1번만 풀어오시고요. 두 번째 C1. C1을 좀 많이 내야 되는데.
비주얼 어렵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뭐야? 얼마 안 되네. 어떡하지?
아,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41페이지까지 1번만. 아, 그럼 최고득점 좀 많이 낼게요. 최고득점은 1-2니까 다 할 수 있잖아. <gasps> 어떡하냐? 아씨.
그렇게 적어요?
너무 적은데.
행복해요.
조용히 해.
어떡하지? 숙제가 너무 적죠? 요즘 공부 안 하시는 것 같죠?
아니요, 저희 추석 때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은서 공부
맞아요. 추석 때 진짜 너무 많이 했어요.
많이 안 했죠?
아니요.
많이 했어요? <laughs> 최고득점 통계 파트
네.
스텝 1, 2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너무 적은데 어떡하지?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저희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스텝 1, 2가 두 개가 있잖아요.
다 끝까지. 그거 몇 문제 안 돼? 30문제밖에 안 될걸 그거?
좋다.
뭔가 그 채점하고 지나가게 시간 남을 때 좋아요.
응. 응.
선생님,
네.
오답노트는요?
오답 노트, 아!
제 표시를 안 주셨네요.
지금 채점할 수가 없어서 시간 지금 2분 남아서 다음 시간 16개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뒤로 잠깐 나눠줄래? 두 개만.
내 건 하셨는데.
너 거 빼고.
아,
너 건 다른 페이지에 있어요, 진짜.
1개는 그러면요.
그러면 저는 12개
그
너 8개. 그러니까 내가 확인할 때 검사 안 한 사람 16개가 되어 있으면 돼요. 알겠죠?
검사 한 사람은요?
검사한 사람은 넌 12개 해야 되잖아.
안 돼.
어떡하지? 숙제가
아, 행복합니다.
아니, 그러면 오답노트도 8개예요?
이거는 8개예요. 요 정도면 괜찮은 거 맞죠?
네.
나중에 숙제가 좀 많이 많아질 수 있어요. 이번 주까지만 좀 쉬시고요. 다음 주 우리
그,
아! 아니다. 이것만 바꿀게. 미안해.
안 돼요.
다시 1페이지까지 1번, 2번 둘 다 풀면 돼요. 됐죠?
이미 체크를 해드려.
안 돼. 자, 1, 2번 풀면 돼요. 됐죠?
에헤이.
얼마 안 되잖아 이거.
아.
그래봤자. 고생하셨습니다. 종 쳤어요.